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로마서 팔 장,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우리 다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환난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 우리 지지난 주간에 아, 북한의 그 지뢰 도발로 인해서 우리가 전쟁의 아주 공포 속에 우리 국민들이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때 우리 장병들이 제대를 앞두고 제대를 연기하고 전역을 연기하고 내가 우리나라를 지키겠다, 그런 결의를 보여줬습니다. 공군은 하늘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다가 하늘에서 죽는 사람들이 공군이죠. 그렇다면 해군은 어디에서 죽죠? 바다에서 싸우다가 죽는 사람들입니다. 바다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다가 죽는 사람. 육군은 육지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다가 죽는 사람들이 육군입니다. 그렇다면 방위는, 방위는 쪽팔려서 죽습니다. <laughs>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기고도 남는다. 아, 우리는 모든 싸움에서 이기고도 남을 줄로 믿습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사주팔자가 싸나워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어려움을 당한다고 그런 말을 합니다.
어, 불신자들은 사주팔자가, 사주팔자에 매여서 살아갑니다. 이 사주팔자라고 하는 것은, 어, 사주는 네 가지 기둥을 말하는데 연, 월, 일, 시, 자기가 태어난 연, 월, 일, 시, 이것을 사주라고 하죠. 또 팔자는 거기에다가 이 태어난 연에다가 어, 천간, 지간 이 두 자를 붙여가지고 어, 이제 사시니까 거기에 두 자식을 붙이면 몇 자가 되죠? 팔자가 되죠. 팔자. 그래서 그러한 태어난 연월 일시와 이 여덟 자에 의해서 인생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의 팔자를 따라서 살아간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 팔자 탓이고 다 내 사주가 그렇게 돼서 그렇게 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을 운명론이라고 하죠. 운명론. 운명론에 불신자들은 다 운명론에 묶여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운명을 거스를 수 없고 이 운명에 순응하면서 살아갈 때 잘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인간의 운명론을 이야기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운명론이 아니라 모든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운명에 의해서 일어나거나 아니면 우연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종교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인생을 운명에 맡기고 사는 것이 종교라고 하면, 복음은 인생을 새롭게 개척하고 새롭게 변화시켜 나가고 새롭게 창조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복음은 인생, 인생을 새롭게 바꾸는 능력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은 운명을 새롭게 개척해 나가고 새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정확한 그러한 계획을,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섭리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마침내 그 우리를 향하신 계획과 또 우리를 향하신 그 모든 섭리를 이루시고야 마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어떤 운명론적이거나 기계론적인 그런 결정론이 아니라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어떠한 삶으로 인도하시는지 하나님 자녀들의 삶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능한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으며 하나님보다 더 높은 권세를 가지신 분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느냐 이 말이요. 사도 바울이 살던 시대는 로마 시대였는데 이 로마는 그 당시에 세계 최대, 최대 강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수도 없이 이 로마 군인들이 나가서 로마의 장군들이 나가서 전쟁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을 것이고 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한 때에 사도 바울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의 최대 강국인 로마도 실패할 때가 있다. 아무리 강한 군사라도 인간의 군사는 언젠가는 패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나는 영원한 승리를 알고 있다. 결코 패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승리를 나는 알고 있다. 로마 군대의 승리는 일순간의 승리일 뿐이지만은 나에게는 영원한 승리, 진정한 승리가 있다. 영원히 승리하는 길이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바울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할렐루야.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기고도 남느니라. 할렐루야. 따라하겠습니다. 이기고도 남는다. 여러분, 세상 일 때문에 염려 근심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순간의 실패 때문에 영원히 실패한 것처럼 한순간의 넘어짐 때문에 포기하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면 한순간에 넘어지고 실패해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일어나기만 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분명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삼십이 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나아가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의 권세에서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냐? 하나님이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맞바꿀 만큼 우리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예수님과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님과 맞바꿀 만큼 소중한 존재가 바로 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중요하고 아무리 급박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 자식을 죽여서까지 그 일을 이루고 싶다, 그런 부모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 자식을 죽이, 죽이면서까지 그 일을 이루어야 되겠다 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죽게 하시고 우리를 살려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독생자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면서 그분은 우리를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셨는데 무엇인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인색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왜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분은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동영상을 봤습니다마는 우리 선교사님이 지나갈 때 그 아이들이 유니스하고 이름을 부르면 그들이 자기들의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그 선교사님은 그 아이들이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그것을 채우고 채워주고 싶은 그런 절, 절박한 마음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주여 하고 이름만 불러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셨다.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그것을 하나님께서 아끼시겠냐 이 말이에요. 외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주셨는데 하나님이 가장 좋은 은사들을 우리에게 왜 허락하지 않겠느냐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응답을 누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삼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따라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천만 사람 가운데 선택하여 주셨다. 하나님이 선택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소중한 내 아들이라고, 사랑하는 내 딸이라고 주님이 그 주님의 품에 우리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런데 감히 누가 우리를 고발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자녀요 너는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는데 누가 나를 죄인이라고 고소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죄의 노예였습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마귀에게 고발당해서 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어요. 따라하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예. 죄로 말미암아서 죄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너는 죽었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죄를 빌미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송사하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위하여 피 흘려 죽게 하시고 보혈의 능력으로 나를 의롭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누가 우리를 고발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누가 우리를 죄인이라고 송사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제는 죄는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죄는 우리에게 대하여 능력을 잃어버렸다. 죄는 능력이 있어요. 죄는. 이 죄는 사망의 능력이 있습니다. 죄는 우리를 고발할 능력이 있어요. 죄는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죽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고 나면 마음이 괴롭고 답답해서 어떤 때는 밤잠을 자지 못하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또 이 죄는 세력이 있어서 우리를 미워하게 만들고 질투하게 만들고 시기하게 만들고 자꾸 불평 원망하게 만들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게 만들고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갖도록 만들고 그리고 내 가슴 속에 한을 품게 만들어서 나를 절망하게 만들고 나를 실패시키는 것이 죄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내가 져야 될 이 인생의 짐을 대신 져 주셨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 때문에 당해야 될 모든 신음할 고통으로부터, 모든 죄악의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하게 영원히 완벽하게 자유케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친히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여 넘어지고 실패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여전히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모습 그대로 내가 의롭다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품에 안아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고발하며 누가 송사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죄는 우리에게 이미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죄는 능력을 잃어버렸다. 사단은 여러분들로, 여러분들에게 고발할 능력을 잃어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보혈의 능력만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권능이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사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보고 자꾸 그 죄를 들추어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고소하고 고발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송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정죄합니다. 우리를 심판하려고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사망을 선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특별 사면을 받았어요. 특별 사면. 이번에 팔 일오 특별 사면으로 많은 죄수들이 풀려났는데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특별 사면을 받았어요. 따라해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특별 사면을 받았다. 예, 우리는 무죄 선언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니라. 할렐루야. 예? 죄와 사망의 법은요, 너는 죄인이라고, 너 이렇게 살지 못했으니까 지옥 간다고, 너는 이 죄 때문에 죽어야 한다고, 너는 이 죄 때문에 심판받아야 한다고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이, 이 사망과 이 심판의 고통으로 두렵게 떨게 만듭니다. 그러나 생명의 성령의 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능력은 너는 이제 의롭게 되었노라고, 너는 이제 죄에서 자유케 되었노라고, 너는 천국 백성이 되었노라고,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노라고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 죄의 권세에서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모든 빚을 다 탕감받았습니다. 또 사단으로부터 빼앗긴 모든 영토를 우리는 반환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정죄당하지 않는 거예요. 죄 있다고 우리는 정죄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근거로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에서 바울은 세 가지 근거를 대고 있습니다. 첫째 근거가 뭐냐? 따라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이다. 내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내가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셔서 나를 죽일 수 없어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내 살을 찢을 수 없어서 예수님이 모든 살을 찢으심으로, 모든 채찍에 맞아 살이 찢겨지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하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죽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따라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역사를 운행하시고 승리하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영원히 죄에서 자유함을 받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과 능력과 축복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삼십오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환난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환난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곤고를 당할 수 있지만 곤고도 끊을 수 없어요. 핍박도 끊을 수 없습니다. 배고픔도 기근도 끊을 수가 없어요. 적신이 우리를 끊을 수 없는 거예요. 위험한 일을 당해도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 뭐 북한 공산당의 칼과 총과 원자폭탄, 핵폭탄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끊으리요? 누가 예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으리요? 예. 여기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말이 나오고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삼십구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다 같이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 사랑에서 아무도 끊을 수 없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에서 아무도 끊을 자가 없습니다. 사단은요, 하나, 우리가 하나님 사랑받지 못하도록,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도록 얼마나 방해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질하는지 몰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지 못하도록 사단은 방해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날 이 사단은 이 예수님이 태어나는 그 베들레헴의 모든 여관을 다 사람들로 채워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고 누울 곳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구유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 사단은 헤로드를 동원해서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 태어났던 모든 어린아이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예? 어린아이들을 다 말살시켜버렸어요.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동원해서 십자가를 지시면 안 된다고 십자가를 가로막았습니다. 나중에는 안 되니까 가룟 유다를 동원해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었습니다. 사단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자기가 영원한 승리를 거둔 것처럼 쾌재를 불렀지만은 예수님은 십자가의 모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무덤에 갇혀있지 않았어요. 그분은 부활하셨어요. 그분은 승천하셨습니다. 무덤이 그를 가두지 못했습니다. 그분은 영원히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바울은 결론적으로 삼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삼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 이 말은 이기고도 남는다 이 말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이기고도 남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어떤 것은 이기고 어떤 것은 패배하고, 어떤 일은 우리가 이길 수 있고 어떤 일은 이기지 못하고, 어떤 때는 실패하고 어떤 때는 승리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일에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말은 때로는 어려운 상황에 부질 때도 있고, 인생의 짐이 무거워서 신음할 때도 있고, 가슴이 찢겨나가는 상처를 안고 몸부림칠 때가 있지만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육신의 질병의 고통으로부터 고통당할 때가 있지만은, 참으로 처절한 상황 속에 짓밟힐 때가 있지만은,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멸시를 받고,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고, 또 사람들로부터 천재를 받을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그 어떤 일도 우리를 패배로 몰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를 영원한 멸망으로 몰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이기고도 남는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내가 확신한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여러분들 향해서 저 사람 망했어, 저 사람 실패했어, 저 사람 다시 일어나지 못할 거야, 저 사람 이제 다 끝이야, 저 사람 인생 종치고 막 내렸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보고 있을 때라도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사랑의 능력으로 분연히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 망했다고 실패했다고 다 절망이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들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 능력을 의지하고 분연히 일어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나는 이기고도 남는다. 세상의 환경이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러울수록, 외로우면 외로울수록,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 속에 여러분이 던져지면 던져질수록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당당하게 세상 앞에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마귀를 향하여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너를 이기고도 남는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장자다. 예. 오늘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기고도 이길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이겨놓고 싸우는 거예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넉넉히 이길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실패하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계획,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계획을 포기하시는 법이 없어요. 우리가 때로는 비틀거리고 쓰러지고 넘어져도 우리는 반드시 일어나고야 말 것입니다. 때로는 무서운 죄악에 우리의 발이 빠졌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해 내고야 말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이기고도 남습니다. 넉넉히 이길 것입니다. 할렐루야.